피부 관리부터 몸매 관리까지 똑소리나게 한다는 재교 씨. 간단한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데 헬스장을 바쁘게 누비는 것뿐 특별하다고 하기엔 평범해도 너무 평범해 보이는데요. 결국 건강관리 노하우는 꽁꽁 숨겨둔 채 운동을 마친 재교 씨.
아, 더워.
저기 재교 씨, 도대체 언제 알려주실 건가요? 개운하게 땀도 씻어냈겠다. 지금부터 밀착 취재 가동! 샤워를 마친 그녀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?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르고 또 바르고 온몸에 에센스를 바르는데요. 그런데 여름이라 금방 땀이 날 텐데 끈적끈적 답답하지 않을까요?
운동 전후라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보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보습 제품은 꼭 챙겨서 바르는 편이에요.
여름철에 특히 신경 쓰는 바디라인. 제품을 선택할 때에도 꼭 신경 쓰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천연 성분인데요. 노화 방지 효과가 있는 캐모마일이나 영양, 보습, 탄력 효능까지 갖춘 페퍼민트 등 허브 에센스가 제격이라고 합니다. 실제로 한 실험에 따르면 허브 성분 에센스를 꾸준히 사용한 결과 군살이 줄고 탄력이 생겨 일정의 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